행전 사백팔 장.
아멘.
찬송 사백팔 장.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마음이 편하다. 주 예수 주신 평안함 늘 충만하도다. 나의 마음속이 늘 평안해. 나의 마음속이 늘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마음이 늘 평안해. 내 맘에 솟는 영생수 한없이 흐르니 목마름 다시 없으며 늘 평안하도다. 나의 마음속이 늘 평안해. 나의 마음속이 늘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마음이 늘 평안해. 참되신 주의 사랑을 형언치 못하네. 그 사랑 내 맘 여시고 소망을 주셨네. 나의 맘속이 늘 평안해. 나의 맘속이 늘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마음이 늘 평안해. 주 예수 온갖 고난을 왜 몸소 당했나. 주 주 함께 고난 받으면 면류관 얻겠네. 나의 맘속이 늘 평안해. 나의 맘속이 늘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마음이 늘 평안해. 아멘.
아멘. 말씀 선포.
응?
말씀 선포.
오늘 이거야?
아멘. 여기 써있네요.
임마누엘 천일작전 가정교구 삼백오 회.
아멘.
못 찾아.
어, 몇 월 며칠이에요?
유월 이십팔 일.
무슨 음, 성경 말씀 선포.
금요일. 음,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로 백십이 절.
아멘. 시편. 시편. 욥 시편.
시편.
백십구 편이요?
어.
와, 이게 엄마 히브리어로 하면 히브리어 알파벳으로 시작해. 영어로 하면은 이제 A 그리고 뭐 B 뭐 그리고 쭉 쓰고, 나중에 Z 그러면 쭉 쓰고, 한글로 하면 기역 그리고 쭉 쓰고, 니은 그러면 쭉 쓰고, 그 마지막이 뭐지? 하여튼 뭐 그걸로 하면 쭉 쓰고, 그래서 이걸 알파벳이라고 그러고 제일 길어요.
백십구 편.
네.
백오 절로 백십이 절.
와, 한참 뒤네. 백오 절로
백오 절로 백십이 절까지.
아멘. 그치. 기역, 니은, 디귿이 있어야 되고 A, B, C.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주의 의로운 규례들을 지키기로 맹세하고 굳게 정하였나이다.
나의 고난이 주여, 매우 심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 입이 드리는 자원제물을 받으시고 주의 공의를 내게 가르치소서.
나의 생명이 항상 위기에 있사오나 나는 주의 법을 잊지 아니하나이다.
악인들이 나를 해하려고 올무를 놓았사오나 나는 주의 법도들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주의 증거들로 내가 영원히 나의 기업을 삼았사오니 이는 내 마음에 즐거움이 됨이니이다.
내가 주의 율례들을 영원히 행하려고 내 마음을 기울였나이다. 아멘.
아멘.
응.
요절 선포, 요절 선포.
어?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버지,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성경은 단순히 책으로 출판된 인쇄물이 아닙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음성이요 하나님의 하나님이 당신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생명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당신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생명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보고 만지고 느낄 수 있는 하나님의 선물 중 최고의 것을 꼽으라면 당연히 성경입니다.
주여,
신학자 칼 바르트는 하나님께서 음, 삼중적 형태의 말씀을 통해 자신을, 음, 자신을 계시하신다고 설명하면서 그 세 가지 형태를 계시된 말씀, 기록된 말씀, 선포된 말씀이라고 했습니다.
삼중적 형태의 말씀, 그 계시 기록 선포, 선포하시네요.
기록된 말씀은 성경이고 선포된 말씀은 설교이며 계시된 말씀은 육신이 된 말씀, 곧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기록된 말씀 안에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선포된 말씀인 설교를 들으면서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어야 합니다.
아멘.
우리는 예수 믿고 영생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하지만 영생은 우리에게 아직 추상적입니다. 잡으려고 해도 잡히지 않고 보려고 해도 보이지 않습니다. 반면 성경은 우리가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눈앞에 두고 확인할 수 있는 선물입니다.
아버지.
하나님은 오늘도 성경을 통해 당신의 뜻을 알려주시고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십니다. 얼마나 놀랍고 감사한 일입니까? 오늘 본문의 시인은 하나님의 말씀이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라고 어, 노래합니다.
주여.
누구도 어두운 밤길을 아무렇지도 않게 돌아다닐 수 없습니다. 옛날에는 밤에 안전하게 다니기 위해 기름을 묻힌 횃불을 켰고 지금은 어, 핸드폰이나 손전등을 사용합니다. 자동차의 성능이 아무리 좋아도 좋은 엔진에 각종 좋은 옵션을 갖췄다 해도 헤드라이트가 없으면 어두운 밤에는 무용지물입니다.
주여.
우리네 인생도 그렇습니다. 빛을 잃어버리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캄캄한 밤 어두움 속에서 어딘가 길이고 어디가 수렁인지 구분하지 못해서 실패와 실수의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아버지.
시인은 분명히 해답을 찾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야말로 우리의 어두운 인생길을 환하게 비춰주는 등불임을 깨달았습니다. 말씀이 우리 인생을 인도하는 바입니다. 주의 말씀을 향한 시인의 고백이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의 주님, 언제나 우리를 살피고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주님의 말씀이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비침을 믿습니다.
아멘.
어두운 세상에서 어디로 가야 할지 막막한 순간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그 인도함을 따라 살아가게 하소서.
아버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예배 다 드렸습니다.
아, 오늘도 맑고 고운 종소리가 은은하게 울려 퍼집니다. 말씀은 등이요 빛이니이다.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